소홍아, 내 볼 한번 꼬집어봐라. 내가 머리를 잘못 맞아 귓구멍이 잘못됐나 보다.
나는 소홍이가 아니다.
소홍이가 아니면 누구냐 넌?
나? <laughs> 나는 천소래다.
천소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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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호수, 천가객주 천호수.
그래, 내 아버지가 내가 그토록 흠모하고 존경하고 그리워하는, 꿈에서도 잊을 수 없는 내 아버지가 바로 천, 오자, 숫자 그분이시다.
이제야 모든 궁금증이 풀리는구나. 송파마방 어음은 니년 짓이겠구나.
상한 음식을 먹으면 배탈이 나는 걸로 끝나지만 먹어서는 안 될 돈을 먹으면 목숨탈이 나는 법. 네 놈이 송파마방을 삼키겠다 했을 때 좋아서 깨춤을 출 뻔했다.
청출어람이라더니 네 애비보다 상자가 낫구나. <laughs> 천호수가 딸년 꼴을 보면은 아주 장하다고 입이 해벌쭉하겠구만.
내가 어떤 마음으로 네 놈 품에 나를 던졌는데 김보현이한테도 밟히는 반쪽짜리 양반이 감히 나를 비웃고 내 아버지를 비웃어?
뭐라, 반쪽. 이게 감히 내 지붕 밑에 기어들어와 나를 속여. 가거라 그만. 내 18년 세월 그동안 너하고 잘 놀았으니 송파마방 어음은 화대로 주마. 대신 송이로 보내줄 때 그만 가거라.
이놈! 내 아버지를 해친 놈이 누구냐?